아 상점도 줘. 이거 원래 백팩업 해놔야되는데 지금 야 못봤겠지? 아, 원래는 지금 바로 멀티 쪽 가고 싶었는데 아이 저.. 해골이나 땅을 못 사가지고 일단 집에 돌아가다봅시다 결재만.. 결제, 결제만 하고 튕겼다고요 여기 나이으니까 이거 일단 두개사가지고갈게요 어! 야, 상대도 비만해 o 잠깐만요! 아, 이씨, 나고울신거 묻혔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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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참과셨죠 제가 임못 하는 게 아닙니다. 어? 오, 뭐야? 야왜 뚫렸냐? 야, 해골 없어진 거야? 어, 저 귀찮게 겜추한번 성공했더만. 야, 해골 딱 사라지네. 어? 아, 내 골. <laughs>

아야 이거 엔진이 개발 안돼 가지고 못 잡는다. 이러지 마세요. 어? i m on top of it. 뭐였지? 야 여기 며 아침 말 있었는데. 야 그새 도망갔다고? <laughs> 야, 일단 알탈은이 쿨타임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자좀 미리미리 정하겠습니다. <laughs> 야, 바이터는 상대가 아니잖아. 이더비싸진것 같은데 바이탈이 일단 다포

어, 다행이다. 야 상대 d 상대 나이선데, 야, 에고, 암편, 보다 야, 근데 잠깐만, 상대 이거. 오리는 아닌데 t e m s all systems, all s 이거 최대한 그냥 그거 뭐야 팅커 그거 먼저 해야겠다 스토리보다 좀 이속이 중요하다 보니까 엔지니어링 이스킬 찍어야겠다 아근 이게 잘 나오네 on t o 상대도 아처가 많아 가지고 좀 오래인 바거뜻해 보이더니 저 일단 뭐 아무네요. 어온다 아, 충전이고이 일단 어쨌든 원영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최대한 사냥할 수 있으면 빨리 사냥해 놓고 오래비 찍어 놓고 그다음에 교전해 가지고 육렙을 바라봐야 됩니다. 안돼 네 아이, 씨발, 배시 좀, 쟤터지라 임마! 야, 뒤로 빼려고 하니까 배시 존나 터지네! 자기도 일단 손골 나온 것 같아요. 일단, 자기도 용병 쭉 잡은 것 같죠? 지금 나이브. 어, 저이, 또, 진짜 살려고 했던 바이또 나와주네요, 고맙게. 어, <laughs> 마군이 uh, 어르신, 고맙습니다. Oh, 야! 근데 노빌이 이렇게 잘 나온다고? 어차피 팔아야 야, 어차피 팔아야 될 거니까 이렇게 잘 주는 거야? 워컨신 이 새끼 또 이거? 평소에 뭐 달라고 할땐 줘도 안 주다가 어, 바이탈로 도배해야 될 때는 어? 어, 노비 기똥차게 존나 줘버리네 자 일단 아초 시다시까지 사냥하고 견제 갑시다 오예 잠깐만요 봄이다. 아 타오 보아야겠다. 오야 사야 안 되냐? 오 잠깐만 여기다 군사단분들 이상하다가와 쿨러 오, cool. 오 잠깐만 요 상대 급발진 온다 일단 빼자 이 네, 일단 오래어 이야, 어 잠깐, 뭘, 멀티, 야, 뭘 타고 왔네. 야, 잠어 yeah, 야, 벌써 체력이 1500인데, 아, 500까지 써, 그렇구나. 그냥 일단... 그냥 체력 1500은 제, 됐어요. 일단... 우와, 잠깐만, 뭐야? 여기야, 여기, 여기 저쪽 쪽이야. 어... 좀 천천히 합시다, 우리! 야, 엄청 조절적인데 플레이가. 야 이제 낭치고라. 와, 보존. 아, 이 아이템 안파나야 이거 아이템 팔기 아까운데 이거 몰빌. <laughs> 어, 제3세기로님, 아, 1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저기도 이탈 나오는지 일단 그걸 확인해놓고. 일단 키메라를 갈지 말지는, 아, 키메라래, 품을 갈지 말지는 일단 좀 보고 결정합시다. 아마 상대도 제땡 가고, 땡 가고 이러거 보면은 아마 땡들 같은 거만 할 거라서. 아, 아니, 미션 아니고 그냥 6이탈 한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으아, 야, 시야, Sunday, we r e we are, we are, w r e we are, we are, we a 혹시 모르니까 푸어 하나 갈 준비해야겠다. 와, 잠깐만, 야, 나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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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없다, 야. 야, 야, 굴, 야, 굴좀더 뽑아야겠다. 이제.

야! 너 야! 근데 벌써 그렇지. 야! 일단 한번 마시지. 어이, 오시합니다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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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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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대 오는지 안 오는지 보고 일단 좀 맞고 좀 해야 겠다 어 뭐야 야2 0 이거 체력 이거 2000.. 야2 0 찍겠다 이거 일단 멀티 한 번만 일단 날리고 옵시다 이야, 자, 자, 야, 곧 바꾸야. 일단 뭔지 한번. 자, 캐트리고. 야, 나가시면 까요 나오네요. 아, <laughs> 어, 야, 아깝다. 야시야, 육누빌 야, 야, 못 채웠는데.